오늘도 우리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는 부족함이 없이 공급받는 행복한 순례자들입니다. 오늘 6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주시는 모든 공급이 있음을 감사하고, 우리가 오늘 어떤 삶을 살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도움과 공급이 부족함 없이 공급되고 있음을 감사하고, 우리가 또 분명히 방향성 있고 목적 있는 그런 삶을 향해서 오늘도 아침을 힘차게 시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승리하는 날이고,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고, 그리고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우리는 사람의 삶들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대사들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성령님의 순수한 언어라는 제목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4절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예, 읽겠습니다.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언어가 있든 상관없이 인간의 어휘는 하나님께 자신을 적절하고 정확하게 표현할 만한 단어가 없습니다. 이 땅의 인간 어휘는 하늘 아버지 곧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할 만큼 순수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나님께 접근할 수 있는 방식인 다른 방언으로 기도함으로써 소통할 수 있는 순수하고 거룩한 언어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 인간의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언어들이 있죠. 우리가 마음을 주님 앞에 드리고 사랑을 고백하고 싶어도 그 단어나 언어가 상당히 제한적인 것을 우리가 느낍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그 방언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 영의 기도는 우리가 뜻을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우리 심령을 담아서 어떤 표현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방언 기도입니다. 계속 읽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들이 지각하는 그들의 모국어로만 기도하는 법을 알지만 그것으로는 당신을 멀리 데려가지 못할 것입니다. 이 땅의 언어로 하는 당신의 말이 대단히 아름답고 거기에 계시를 담고 있더라도 그 언어는 성령님의 순수한 언어에는 비할 바가 되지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성령님을 힘입어서 오늘의 본문 구절의 후반부에서 읽은 말을 쓴 이유입니다. 지각으로 기도하기에 앞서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 먼저 나온다는 점에 주목하십시오. 슬프게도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지각으로 기도한 다음 영으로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영으로 기도해왔지만 이는 순서가 틀린 것입니다. 예.
저도 처음에 예수 믿고 방언을 말하면서 어떤 상황에 어떤 주제에 대해서 기도하고 싶으면 그 기도에 대해서 마음으로 기도하는 말을 다 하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때 이제 성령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하고 하는 것을 해왔는데, 이 사도 바울의 고린도전서 12장 14장에서 하는 그런 말들을 들을 때 이것이 반대로 거꾸로 해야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영으로 기도하고 또 영이 하나님 앞에 조정된 상태에서 말로 기도하고 이렇게 순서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말로 기도한다면 그 말의 기도는 상당히 제한적이죠. 그래서 먼저는 우리가 영으로 기도하고 그 영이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알아듣는 언어로 기도한다면 그것이 성경에 나온 순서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각으로 기도하기 전에 먼저 영으로 열렬하고 충분히 기도하십시오. 사실 먼저 영으로 기도했다면 지각으로 기도하는 것은 더 효과적이었을 것입니다. 영으로 기도한다는 의미는 당신이 원하는 바를 아시도록 정직한 심령을 하나님이 살피시기를 소망하면서도 눈을 감고 침묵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의미는 성령의 언어, 즉 신성으로 코드화된 언어인 방식으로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당신이 말하고 있는 것을 해석할 수 없지만 영의 영역에서 당신은 신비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방언으로 기도할 때 마귀와 어둠의 무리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방언은 하늘 아버지와 직접 소통하는 은밀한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언어 영역으로부터 신적인 신비와 비밀에 접근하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얼마나 큰 특권과 축복인지요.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예, 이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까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것이죠. 바로 우리가 우리 영이 하나님과 직접 바로 우리 영과 하나님을 교통하면서 비밀을, 신비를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언으로 기도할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인지할 수 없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또 우리가 나는 눈에 아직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급한지 알 수 없는 그런 그 숨겨진 일들에 대해서 또 신비에 대해서 드러낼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어떤 길로 가야 될지 그것에 대해서 기도하면서 또 우리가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이 영의 기도는 정말 우리에게 유익한 특권이고 또 유익한 기도의 방식입니다. 예, 참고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입니다. 누가복음 18장 읽겠습니다. 18장 1절 우리가 읽겠습니다.
그때 주께서는 사람들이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아야 할 것을 하나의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보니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비유하셨다. 그리고 우리가 그 원한 맺힌 과부의 기도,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런 그 열렬한 기도, 부르짖는 그 기도를 바로 속히 응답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8절에서 인자가 올 때 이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문제는 얼마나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로마서 8장으로 갑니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이는 우리가 마땅히 기도해야 할 것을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친히 말할 수 없는 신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기 때문이라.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 성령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시나니 이는 그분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하여 중보하시기 때문이라. 예. 성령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우셔서 신음하는 기도로 우리를 통해서 기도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기도하면서 우리가 기도를 시작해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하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또 어떤 우리를 사로잡으셔서 신음하는 기도로 가실 때는 그분이 하는 기도를 우리가 사용되는 그런 그 서로 이렇게 순서가 바뀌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신음하는 기도. 그분이 기도한다면은 성령의 생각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정확하게 성도를 위해서 중보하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유다서 1장으로 가겠습니다. 유다서 1장 20절입니다. 20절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에 너희 자신을 세우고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예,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함으로 너희 지극히 거룩한 믿음에 너희 자신을 세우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우리를 세우고 우리가 배터리가 차지되듯이 우리 자신이 속사람이 차지되는 그런 일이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할 때 일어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방언으로 말할 수 있는 축복과 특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이 제 안에서 하시는 경이로운 사역으로 인해 제 삶은 탁월하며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정말 방언은 정말 특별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정말 운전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설거지하면서도 할 수 있고 길을 걸으면서도 할 수 있고 뭔가 골몰하게 머리를 쓰는 일이 아니면 우리가 언제든지 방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기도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이 방언 기도로 우리가 언제든지 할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순간순간 방언으로 기도하시고 또 영으로 정말 주의 성령을 따라서 정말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자리까지 갈 수 있도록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도 전진하기를 기대하시고 그리고 다스리기를 기대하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를 기대하시며 그 일을 도와주고 계십니다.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정말 우리에게 우리를 담대하게 하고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